자, grid work를 하면서 이렇게 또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가? Grid work는 이렇게 그리드에서 하고, 이렇게 pit road에서도 grid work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드, 이 pit, 이 pit road에서 이렇게 레디컬이랑 뭐 스토카도 같이 하고 있고요. 다른 거 하나 본데? 예? 용인 나이트레이스, 나이트레이스 같은 경우는 또 이번이 또 처음이거든요. 그리고 또 선수 사인회도 하고 있고,
아, 이게 좀 더 예쁘네.
이쪽에는 원레이시. Grid work 이벤트가 너무 한쪽에만 몰려 있기보다는 좀 분산이 되다 보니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쪽은 에이엠씨 모터스포츠 모델분들이 다 좀 외국인분들 많이 있어갖고 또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은 한국 타이어 에이엠비 지티알 지티포. 이쪽은 줌피티드 레이싱. 이쪽은 서한 지피고요. 서한 모터스포츠. 이쪽은 브랜뉴 레이싱.
뭐 유명하신 모델분들이죠. 아, 미셸.